안녕하세요, 김대석 셰프입니다. 날씨가 해도 해도 너무 춥네요. 이렇게 추운 겨울에는 보양식으로 굴 미역국 어떠신가요? 이 생굴을 넣어 바다의 향기가 그대로 풍기고 시원하고 깔끔한 맛이 끝내줘 봅니다. 그리고 이 미역도 파릇파릇하니 얼마나 좋습니까? 그리고 굴 미역국에 이 알배기 배추를 넣어보면요, 달짝지근하고 시원해 봅니다. 그럼 시청자 여러분들의 마음에 쏙 들어보게끔 굴 미역국 제대로 보여드리겠습니다. 건미역 25g을 30분 전에 불리 놓은 겁니다. 물을 살짝 따라냅니다. 여기서 꿀팁 한 가지 들어갑니다. 미림 한 3스푼 정도 두릅니다. 이래갖고 이제 쪼물딱 쪼물딱 치대줘야 됩니다. 그래 불면 이 미역의 비린내가 싹 빠져나갑니다. 바다의 향은 그대로 남고 비린내만 빠지거든요. 저도 작년에 요리 연구하다가 미림 넣고 해봤더만 정말 비린내 안 나더라고요. 시청자 여러분들도 꼭 한번 해보세요. 1분 정도 쪼물딱 쪼물딱 했으면요, 물을 받고요, 채반에다가 이제 부어줍니다. 이렇게 해서 한번 더 치대줍니다. 이래 보면 이제 미역 비린내가 절대 날 수가 없죠. 이렇게 흔들친 다음에요, 물기를 이제 쭉 짜줍니다. 이렇게 물기를 짠 다음에요, 미역을 그대로 치켜 들고 가위로 잘라주세요. 자, 이렇게 잘라주면 됩니다. 믹싱볼에 물을 조금 받아줍니다. 여기에 천일염 깎아서 한 스푼 넣고요, 소금을 녹여줍니다. 이렇게 소금이 다 녹았으면요, 여기다가 오늘 사용하는 생굴은 200g입니다. 이렇게 부어갖고 이제 살금살금 씻어줘야 됩니다. 소금을 녹여갖고 해야지, 소금 안 녹여갖고 씻으면은 이 굴에 상처가 날 수 있어요. 상처가 나면은 국물이 탁하게 나와요. 그래서 소금물을 녹여서 이렇게 살금살금 씻어주면 됩니다. 한번 보세요. 국물이 뿌했잖아요. 꼭 이렇게 해주세요. 채반을 하나 준비해 주시고요, 손으로 살금살금 건져야 됩니다. 보면은 굴 껍질이 있는가 잘 확인해 주세요. 이렇게 해서 이제 찬물로 한 번만 샤워만 시켜주면 됩니다. 물기 충분히 빼서 사용하겠습니다. 깨끗이 씻은 알배기 배추 4분의 1폭입니다. 밑에 뿌랭기는 살짝 잘라줍니다. 이 알배기 배추가 들어가면요, 미역국이 시원하고 달달해 봅니다. 속잎은 쬐깐해 갖고 이거는 이제 그대로 사용하고요, 한 4, 5cm 정도 썰어주면 됩니다. 이거는 이제 다시 육수 빼는 망이거든요. 여기다가 멸치 반줌 전자레인지에 30초 돌렸거든요.
이렇게 담고요. 여기다가 이제 다진 마늘 반 스푼 넣습니다. 이 다진 마늘을 망에다가 해갖고 마늘 향만 나게 우려낼 겁니다. 그래야지 국물이 깔끔하거든요. 이렇게 해서 이제 조금 이따가 사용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굴 미역국 끓여 보겠습니다. 먼저 깨끗이 씻은 미역을요, 냄비에 넣어줍니다. 그 다음에 여기다가 물 한 컵 200ml입니다. 이렇게 이제 물 한 컵 붓고요. 가스불을 켜줍니다. 대부분 미역에다가 참기름 두르고 막 볶는데 오늘은 깔끔하게 끓이는 굴 미역국입니다. 그래서 참기름 안 두르고 그대로 물 자박자박 해서 미역을 볶아주는 겁니다. 이래야 미역국이 깔끔하고 훨씬 더 맛있거든요. 이렇게 이제 가열되면은요, 여기다가 국간장 한 스푼 넣어줍니다. 그리고 이제 계속해서 볶아주세요. 볶는 시간은 한 1분 30초만 볶아주면 됩니다. 불 세기는 강불입니다. 국간장 넣고 1분 30초 볶았으면요, 물 1리터를 부어줍니다. 그 다음에 이제 멸치하고 다진 마늘 넣은 육수망을 넣어줍니다. 이렇게 해보면은 국물이 깔끔하고 담백하거든요. 뚜껑 닫고 15분 약불로 끓여줘야 됩니다. 이거 센 불로 끓여보면은 넘칠 수 있습니다. 15분 기다리겠습니다. 15분이 지났습니다. 뚜껑 열어보겠습니다. 육수가 이제 잘 우러나왔습니다. 멸치하고 마늘 넣은 거 건지고요. 이렇게 이제 물이 쫄았을 때요, 물 보충을 해야 됩니다. 300ml입니다. 오늘 사용한 총 물량은 1.6리터입니다. 그 다음에 가스불 세게 켜고요. 여기다가 이제 간을 해줘야 됩니다. 까나리 액젓 한 스푼, 소금 반 스푼. 이래야지 이제 간이 딱 맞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끓어 올라오면은 아까 씻어 놓은 생굴 200g 넣어줍니다. 휘리리 살짝 한번 저어주고요. 알배기 배추 4분의 1폭입니다. 알배기 배추 넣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넣고 끓여보면 맛이 없을 수가 없죠. 뚜껑 닫고 딱 3분만 끓여주면은요, 굴 미역국은 완성이 됩니다. 드디어 굴 미역국이 완성되었습니다. 오늘의 포인트는 미역 씻을 때 미림을 넣고 씻어 비린맛을 제거하고 참기름을 넣지 않아서 깔끔하고 시원한 맛을 내는 겁니다. 우리 어머님들 추운 겨울 보양식으로 굴 미역국 많이 드시고 올 한 해도 더욱 건강하고 복 많이 받으십시오. 요리는 즐겁게, 맛은 최고로. 지금까지 김대석 셰프였습니다.